어, 할머니 할아버지 오신대? 좋겠다. 어, 꼭 오시라 그래. 어, 알았어요. 오늘 성경 말씀 같이 찾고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성경책 혹은 그 앱을 켜셔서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 말씀 읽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네, 우리 다시 한번 서로 옆에 분 사랑의 눈으로 가장 아, 아름다운 얼굴로 바라보시면서, 네, 앞뒷분도 좋고요. 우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평화입니다. 성탄절이 되면 이제 교회마다 그 행사들을 하죠. 이제 저희 때는 항상 문학의 밤이라고 불렀는데요. 성극 가운데 그 아주 유명한 성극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한 번쯤 다 보셨거나 출연해 보셨던 것 같은데, 빈방이 있습니까? 이제 그런 연극이 있죠. 그 연극의 배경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이죠. 네. 모든 유대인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등록하라는 그 로마 황제의 명령을 따라서 요셉도 이제 곧 아이를 낳을 것 같은 그 몸이 아주 무거운 배가 이렇게 나온 마리아를 데리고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아마 좀 늦게 도착했던 것 같아요. 가는 곳마다, 가는 여관마다 방이 없어서 돌아다녀야 했고, 결국에는 방을 구하지 못해서 예수님께서 한 허름한 그 여관에 붙어있는 마구간 말구유 위에 태어나셔야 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이제 스토리인데요. 그 빈방이 있습니까? 라는 연극이 모티브가 된 사건이 있는데, 실제로 캐나다 몬트리올에 있는 몬트리올 크리스찬 스쿨 그 elementary 그 초등학교가 있어요. 몬트리올 크리스찬 초등학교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실제로 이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으로 연극을 하게 된 거예요.
어, 연극할 이제 배우들을 선생님들이 뽑다가 사 학년에 랄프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정말 정말 연극을 꼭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좀 장애가 있었어요. 경계선 장애가 있었어요. 계속해서 말을 더듬고 이렇게 좀 행동도 많이 느리고 다른 학생들보다 어려움이 있었는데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연극을. 그래서 선생님한테 꼭 제가 연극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럼 어떤 역할을 맡기면 좋을까, 이 랄프한테. 그러면 좀 쉬운 역할, 대사도 짧고 단역이지만 그래도 쉬운 역할을 맡겨야겠다. 그래서 회의하다가 여관 주인 역할을 맡겼어요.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문을 두들기면 나와서 방이 없어요. 딱 이 대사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랄프가 신이 나서 매일매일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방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또박또박 최선을 다해서 그 대사들을 읽고 또 읽습니다. 네, 매일매일 참 연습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러나 자기가 맡겨진 그 역할을 위해서 매일 연습했어요. 매일 연습했다는 말을 들으니까 우리 더세움교회 한 자매가 생각납니다. 네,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김동그라미 슬 자매인데요. 매일매일 교회 와서 어, 바이올린을 연습했어요. 네. 처음에는 어, 제가 또 목사니까 거짓말 할 수 없고 처음에는 조금 틀렸어요. 중간중간 삐걱삐걱 소리도 났지만 아, 점점 실력이 일장 뭐죠? 일취월장. 감사합니다. 해서 지금은 아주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데 이따 세비축제 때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연극날이 다가왔어요. 모든 학생들이 강당에 모여서 연극을 봅니다. 선생님들도 걱정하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 마음 반으로 연극을 보게 되는데 드디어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와서 그 여관문을 두들기는 그 장면입니다. 여관문을 두들리자 랄프가 문을 열어줬어요. 요셉이 아, 이제 곧 아이가 나올 것 같은데 혹시 방에 있습니까? 정말 이제 곧 아이가 나올 것 같습니다. 랄프는 연습한 대로 또박또박 방이 없어요 하고 잘 대사를 외웠습니다. 한번 거절당하고 이제 가면 이상하겠죠. 그래서 그 방이 없어요라는 거절을, 대사를 세 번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두 번째 요셉이 또 물어봅니다. 아, 정말 큰일 났는데요. 제 아내 마리아가 곧 아이를 낳을 것 같습니다. 아, 작아도 좋으니 혹시 남는 방이 있을까요? 제발 부탁합니다.
방이 없어요. 예, 그때까지 아주 또박또박 또박또박 맡은 그 대사를 잘 해나갔어요. 이제 몇 번 남았습니까? 한 번만 남았어요. 한 번만 더 하면 대성공. 요셉이 마지막으로 여관 주인에게 부탁합니다. 근데 아마 이제 연기를 하다 보면 욕심이 좀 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정해진 대사가 있지만 애드리브를 좀 더 한 것 같아요. 요셉 맡은 그 학생이 정말 간절하게 실감나게, 네. 아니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캄캄한 밤에 도대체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대사를 더 이렇게 실감나게 붙이면서 간절하게 방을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때 이 랄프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울먹이면서 큰 소리로 그러면요 제 방으로 오세요. 그렇게 예, 말했다 그래요. 여러분, 그 대림절은 예수님을 내 마음의 방으로 초대하는, 모시는 절기입니다. 이 성탄절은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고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에 아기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영접할 수 있는 우리 복된 더세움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탄절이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오늘 누가복음 이 성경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장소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축하하는 그런 장소가 아니라 베들레헴이라는 한 작은 시골 동네, 그 가운데서도 허름한 여관, 여관방도 아닌 그 옆에 있는 마구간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얼마나 참 그 엄마가 힘들었을까. 지금은 저희가 참 그래도 의료시설이 좋아서 깨끗한 병원에서 정말 그런 좋은 환경에서 아이를 출산하게 되지만 얼마나 캄캄하고 춥고 어둡고 시끄럽고 또 더러운 냄새가 났을까. 그렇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 미가서에서 예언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일이었고, 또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가 예언한 대로 목자들이 말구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그런 표식이기도 했어요. 이것은 절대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였고 계획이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너무나도 분명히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미국의 그 웨스트몬트 바이블 칼리지에 피터 스토너라는 박사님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구약 전공한 분인데 아, 책을 하나 쓰셨는데 그 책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예언이라는 책이에요. 구약 성경에 연구를 해보니까 예수님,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삼백오십구 절 정도 있는데 그 가운데 확실하게 메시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예언한 말씀은 여덟 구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덟 구절의 말씀이 우연히 한 사람에게 적용될 확률이 성취될 확률을 계산했어요. 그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 그것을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했는데 어떤 확률이냐면 우리 대한민국 한 세 배 정도 되는 넓이의 땅에, 그 정도 면적의 땅에 이제 동전을 쏟아서 쌓는 거예요. 쌓은 동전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그 넓은 땅을 동전으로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미리 표시해 놓은 동전 한 개를 딱 한 번에 잡았을 때의 확률과 똑같대요. 그 정도 계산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구약의 모든 말씀을 성취하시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논리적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오늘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에서 태어나게 하셨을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어요. 오늘 예수님의 나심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시선은 이 세상에 가장 약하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또 낮은 자들을 위로하는 마음이셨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실 때, 네, 화면에 말씀이 있는데, 내가 건강한 사람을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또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약하고 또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와 같이 낮고 천하고 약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위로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은 가난하고 약하고 죄가 많고 아프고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 되는 거예요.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힘이 있고 내가 권력이 있다고 생각되고 내가 남들보다 부족한 것이 없고 이 세상의 명예가 가장 소중하고 돈을 쫓는 사람들에게는 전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소식이 기쁨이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는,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 우리들의 마음이 어떤지 오늘 말씀에 비춰보기를 원해요. 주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런 낮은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낮은 마음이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낮은 마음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낮추고 겸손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 저는, 저는 정말 능력이 없습니다. 아, 목사님, 저는 이런, 이런, 이런 것을 하지 못합니다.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뭐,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 것이 낮은 마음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낮은 마음은 죄인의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구세주가 된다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혼자 힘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성경에서 말하는 낮은 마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에게는 그 소식이 기쁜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충분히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무런 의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이 세상에 의인은 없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을 분명하게 인식할 수 있길 바라요. 그래서 우리의 죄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살리시기 위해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태어나심은 희생이고, 예수님의 태어나시면 섬김이고 나눔이고 베푸는 삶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나를 닮은 제자가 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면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영접해야 하는 예수님은 화려한 왕궁에 태어나신 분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권위 있게 명령하시는 그런 왕의 모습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박수를 받는 그런 인기가 많은 그런 분의 모습이 아니라 낮고 천한 그 말구유, 캄캄하고 어둡고 냄새나는 그곳에서 태어나면서 울고 있는 그 갓난아이의 모습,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은 우리 더세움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의미죠. 그것이 제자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눈으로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예수님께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후에 그 소식을 가장 먼저 들었던 사람은 제사장도 아니었고 바리새인도 아니었고 서기관들도 아니었고 헤롯 왕도 아니었고 바로 양을 치는 목자들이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목자라는 직업은 굉장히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천대받는 직업입니다. 세리만큼은 아닐지라도 동물들을 다루고 그 동물들의 털을 깎고 죽여서 가죽을 다루고 동물들의 배설물들을 처리해야 되는 그 목자라는 직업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무시받는 그런 천대받는 직업이었어요. 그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천사들이 나타나 예수님의 태어나신 소식을 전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태어나신 그 기쁜 소식을 가장 누구에게 먼저 전하셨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죠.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시선은 우리의 시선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은 우리의 관점과는 전혀 다른 기준을 갖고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천사들이 그 목자들에게 구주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소식을 전하면서 선포한 말씀이 오늘 우리 본문 마지막 십사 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 소식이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그런 소식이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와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그 기쁜 소식을 가장 듣고 전했던 그 사람이 바로 목자였습니다. 우리가 그 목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목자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이 하나 있는데, 오늘 십사 절 말씀에서 땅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조건이 붙어 있어요. 십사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소식이 기쁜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만 그것이 평화의 소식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이제 주석한 그 독일 성서공회 책을 읽어보니 아주 좋은 글이 써 있어서 제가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이 기뻐하심을 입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이 단어는 새로운 기준을 설명한다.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신 그 사람과 그 관심은 부자들, 특권자들, 현명한 사람들, 세력가들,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들, 자기들의 선택을 뽐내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 약자들, 사회적으로 배척당하는 사람들, 미숙한 사람들, 죄인들, 이방인들에게 주어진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명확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시선은, 하나님의 구원은 약하고 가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핍박받는 그 죄인들을 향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그 사람들은 목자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목자들을 바라보시며 기뻐하셨던 이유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데, 목자들은 천사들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소식을 들었을 때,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라는 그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바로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그 깜깜한 새벽 얼마나 피곤했을까요? 밤새도록 아, 낮에 하루 종일 힘들게 일을 하고 밤에 잠들었을 텐데 그 즉시 아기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 천사가 전해주었던 예언을 그대로 전달해요. 요셉과 마리아에게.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마음이 낮은 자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말씀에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순종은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카이로스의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목자들, 그 누구보다도 먼저 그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했던 그 사람들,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음 가운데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지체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소식을 세상에 가장 먼저 전했던 그 목자들처럼 그 기쁜 소식을 우리의 가정에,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마음을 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본체시나 겸손의 왕으로 오신 주님, 우리가, 우리 더세움교회가 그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겸손의 모습으로 서로 섬기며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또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이 세상에 나를 살리기 위해 구세주로 오신 그 주님, 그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더세움교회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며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낮은 자를 위해 오신 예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과 봉사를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 계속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옵소서. 우리 결단하며 일 분 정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가치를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예수님의 마음으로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저희들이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겸손의 마음과 그 마음을 깨달아 그 마음을 닮아가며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아버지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새로워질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나의 주님을 깨달으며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쫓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셔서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셔서 이 세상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섬김을 베풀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가운데 충만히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하늘 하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에 영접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 가난하길 원합니다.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왕으로, 그리스도로 영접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후에 세빛축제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오직 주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